음. 아, 무기 제드.
보관함에 넉넉히 좀 넣어놔야지. 템들 좀.
적금충이시네.
어, 무기 강화해서, 예, 네, 적금 듭니다. 여기서 공격 속도 추가. 아니, 아니, 아니. 이거는
써봐야겠다.
공격 속도 추가하고 피해량 추가 이거 하고 이렇게 갈까?
오, 오, 형 이거 봐봐. 형 나와봐.
뭐.
봐봐봐. 형 나와봐. 봐봐.
우와, 샷건이야?
오.
아, 그거 진짜 개 좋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근데 두 번째 무기는 어떻게 쓰냐? 상단 하단 무기?
그거 그냥 그거 버튼 있어.
뭐지?
뭐, 너 까먹었어 형. 아, 위에 거 위에 거 알비 알비.
상단 하단 무기. 알비?
어.
알비 누르면 돌아가는데?
아, 그거는 이제 그, 그 기능이야. 무기의 기능.
아, 잠깐만.
응.
이건가? 아, 내 거는, 아, 나는 상단 하단이 가로 본능, 세로 본능으로 되나 보다?
응, 그 플라즈마 커터는 기본이 그거야. 가자.
잠깐만, 나 잠깐만.
여러분들 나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집이 넓으니까. 집이 넓으시니까. 음.
왔어, 왔어, 왔어.
어, 어디 갔다 오셨어요?
에어컨 좀 끄고 왔어요.
아, 와, 그러니까 에어컨 끌어가는데 그렇게 뛰어갔다 온 거예요? 그래서 집이 넓으니까.
아니, 나 어항도 한번 보고 왔어. 야, 오늘 너네들 잘 있나 <laughs> 확인도 못했거든. 바로 한다고.
Isaac, I'm sorry about that.
다음 판 몇 명 봐요?
There's so much going on. I...
오십팔 명.
네, 그 다음 판 ChunYang 좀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들.
The world is ending and all you can think about is us?
너랑 나랑은 나누면 안 돼.
Oh no, you give up on the world.
왜?
둘 다 뭐 저기 모자름이 많은데야.
Isaac, this is do or die.
뭘 나누고 있어.
We're stuck without your help. Are you with me?
잠깐만, 뭔 소리야?
다른 무기 샷건. 뭐야? 이거 뭔, 뭐 위에 같은 소리가 나? 봐봐.
어우, 끔찍해 죽겠네.
끈적끈적한 소리가 나는 거.
어우, 끈적, 끈적끈적한 소리 진짜.
왠지, 어?
와, 위에 열려있네?
아, 이거 그거네.
아, 오케이, 오케이. 터트리는 거구나.
됐다. 이거 왜 갑자기 또 그새. 아씨.
잠깐만, 오른쪽으로 간다.
어, 이거 안 되는데?
여기 아니라고?
아, 이거 형, 이거 내려, 내려. 야, 돌려, 돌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된 거야?
어, 쏴야 돼, 이거 쏴.
어.
어우!
Reloading! 가자. 가자.
누르는 거 어떻게 했더라? 누르는 게 있었는데.
뭐, 어디가?
오른쪽, 저기 템 있었어.
아, 형, 이거, 이거, 이거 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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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아래목에 플라즈마 커터야.
어, 잠깐만, 왼쪽에, 왼쪽에 있다, 왼쪽에 왔어!
뒤져라, 뒤져, 이 새끼야. 어?
어, 소리 보니까 한 마리 더 있는 것 같은데? 죽었네?
내가 다 샷건으로 다스릴게. 일로 와봐.
어, 소리, 소리 봐. 이거 한 마리 더 있는 거 아니야? 어.
아니야, 빨리 일단 이거 돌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무서워가지고 내가.
어. 돌려, 돌려.
어, 소리 봐, 어떡해. 어.
하고 생각해, 하고.
어, 어, 오른쪽에 나왔어!
어디? 어디?
아니야, 너 중간에 멈추면 어떡해!
아, 가자. 오, 샷건 한 방인데? <laughs> 어, 뭐야.
이 같은 거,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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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봐봐, 형, 봐봐. <laughs>
아니, 여보세요. 이거, 이거 쏘세요, 이거.
네? 아, 그거요. 아!
아이고.
됐다.
빨리 돌리세요, 이거.
예.
재생이니까.
저, 내리, 제가 내릴게요.
아, 내리, 내리세요, 내리세요.
예, 예. 가자, 가자. 어, 반도체? 반도체가 왜 나와? 어, 아, 됐다.
아, 백마기님 별풍선 다섯 개 고맙습니다.
돌. 어, 뭐야. 형, 형, 잠깐, 잠깐, 왼쪽에.
어, 왔네, 왔어.
됐다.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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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이런.
아, 시끄러워, 씨. 아, 개 시끄럽다, 진짜.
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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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밑에는 보여주지도 않아. 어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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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안 됐잖아, 안 됐잖아. 아니, 왜 자꾸 멈추세요?
안 멈췄어요.
아니, 다시 하세요.
응.
멈췄잖아요.
어, 그래요?
어. 그러니까 완벽하게 될 때까지 기다려. <laughs> 다 된 게 아니야. 어. 어?
아니야, 이게 지금 이게 올라가는 거야, 그냥.
왜 그러지?
아씨!
이유가 뭐지?
왜 이래, 저것도 안 좋아.
어? 일로 가라는데?
아. 어, 이거 뭐야?
아, 저 밑에 뭐 걸렸나봐.
음.
일단 길이 여기라고 하니까 내려가 봅시다.
응?
이쪽, 이쪽.
이쪽인가? 열까요? 물어본다, 열까요? 아씨.
아, 저기로 가네. 이거 뭐 움직여야지 어떻게.
일어나. 일어나. 안 일어나네? 올라가. 오, 깜짝이야.
어, 이거 뭐야? 오, 오, 어, 와, 와, 깜짝이야.
뭐야?
어, 개가 뜨가. 그렇지. 야, 샷건 진, 어, 뭐야? 야, 야, 샷건 한 방 아니네.
응. 아, 깜짝이야, 씨. 어디 갈까? 이쪽인데, 형?
템 한번 돌고.
여기, 여기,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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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눌러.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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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 빨리 접촉해줘야 돼. 어.
알아, 알아, 알아. 아, 이거 그거잖아.
뭐?
움직이세요. 이, 이렇게 딱, 딱, 딱 가는 거야.
아. 아, 저 개쓸데없는 거 만들었네.
진짜. <laughs> 이런 걸 무슨 그래픽을 동원해 만들어놨지? 어. 되네.
이거 근데 싱글은 어떻게 해?
응?
싱글?
싱글 할 때 자기가 하는 거야, 혼자서.
혼자서?
어.
아, 진짜, 씨. 이거 이런 거 혼자 하면 외롭겠다. 게임이 약간 코업, 코업 게임은 혼자서 하면 외롭게 만들어놨어.
응, 맞아, 맞아. 그 데드 스페이스 근데 쓰리가 너무 co-op이 잘 나왔어. 스토리가 딱 진행되잖아, 진짜.
하... 어디서 나온 거야? 어, 어 뭐야? 어, 뭐야 갑자기? 아, 여기가 그 제독방이야? 어,
어, 이거 그 마커 문양 아니야. 얘는 마커 읽을 수 있어.
그렇지.
마커 문, 문장? 이거를.
그럴걸? 예, 그럴걸?
어. 얘 능력이 있어가지고 마커랑 접촉해서.
응.
Carver, we've reached the Admiral's quarters. Isaac's...
Turn it off.
Hey, Isaac!
Turn it off.
Isaac? Carver, what's going on?
Turn it off.
Isaac!
아,
Turn it off.
Hey!
미쳤네.
Hey!
What is it? What's going on?
Nothing, nothing. Everything's fine. Everything's fine.
<sighs> Ellie, the Admiral was obsessed with making a key.
A key to what?
Hey, a key to what?
기다려라 좀.
Some sort of alien device.
아이씨.
A machine. I think that she believed that it controlled the markers.
Oh my God.
She wanted to turn it off. She wrote that over and over again like a mantra.
Or instructions.
이런 게임 영화 안 나오나?
This is exactly what we've been looking for.
영화 제작한다 그러던데.
This isn't just some random planet, Isaac.
솔직히 괜찮을 것 같은데 제작하면.
They found the source. The marker homeworld.
좀비 영화 같은 쫄리는 맛도 있고 스케일도 있고.
Shitting me.
Marker homeworld.
All right, let's regroup in the control room. We can plan our next move from there.
Clark, shake it off. Let's go. Clark!
승무원들과 합류해라.
이거 뭐 써도 근데 결국 죽잖아.
Buckle here.
아, 또 돌아가야 돼.
We tracked down a scrapped transport shuttle called the Crozier.
아씨. 응.
If we can get it space-worthy again, we can use it to reach the planet's surface.
No chance. We find the shuttle, then we're getting the hell out of here.
Damn it, Robert! If we don't stop the markers, there won't be
아, 그걸 왜 깨세요? 그걸?
혹시 몰라서.
anything to go back to.
어?
Either way, it looks like the shuttle's our only shot.
뭐가 나오면 그 저거일 텐데 깨고 나오면 그거 다 보면서 깨는데.
왜 그러세요, 진짜? 제가 깨는데?
Biggest ship of the fleet, the Terra Nova.
아니, 무섭잖아요. 그 엘리베이터에서 얼마 많이 나오는데.
It's a long walk.
Well, they must have had some way to travel between ships.
그게 어제 방해해주진 않아.
If there's a way, we'll find it.
그래도.
뭐 나왔? 뭐 나왔어?
Good afternoon, General.
아, 저 소리 진짜 죽이고 싶네.
Admiral Graves asked me to prepare this information.
응?
When the Black Marker was exhumed on the Earth in twenty-two fourteen, it defied our understanding of science.
극장이야? 아.
It appeared to generate limitless energy, a trait of obvious importance in our resource-strapped times.
아, 지구 안에 있었대, 저 마커가. 음, 보자, 형 좀 보고 가자.
응.
There was an effort to replicate the marker, hoping to understand its technology, thereby acquiring limitless energy for ourselves.
음.
Imagine our surprise when we learned they are not sources of energy, but receivers of it, via carrier wave from somewhere deep in space.
음.
Triangulating this marker signal revealed a previously undetected planet, now known as Tau Volantis. We hope to find the source of this signal and finally harness the energy for ourselves.
그니까
And if this works, it could mean a better future for all of us.
그 뭐야 <clears throat> 마커 신호가 있는데
가자.
General, thank you for your time.
그게 타우 볼란티스라는 행성으로부터 오는데 그 힘을 이용해서 뭘 하려고 했다는 건데 뭐
Good afternoon, General. Admiral Graves asked me to prepare this information for you.
힘의 원천을 찾으러 간다라는 건데 거기에 뭔가 어,
Bye.
마 와.
마커에 힘이 있대. 야, 소리 왜 이러냐?
그래서 가자.
다 죽이, 다 죽이면서 가고 있었어?
응.
뒤에서 나왔어요. 와, 야, 나도, 야, 나도 샷건 갖고 싶다, 야.
게임 편하고만.
개 같은 것들 이거.
어, 오랜만에 꿀잼이네. 와.
오케이, 오케이. 너는 파밍 안 하세요? 뭐 템이 막 쏟아지는데 먹지를 않어.
다 먹었어?
치료약 두 개짜리 먹었어?
응.
어, 먹었구나.
거기 아닌데? 이쪽인데 왜 걸로 가라 그러지?
이런 데 가야지 이제 템도 있고 그런 거지.
응.
어, 산탄총 제작하는 법 얻었네?
형봐, 형도 그거 만들어.
응, 다음에 만들게. <clears throat>
아, 여기 있는 거야?
만났네.
Isaac, there you are.
너 혼자 있어?
Where is everyone?
Finding a way off this wreck. Santos, tell him what we found.
Of course. We found a little maintenance craft, a skip. It doesn't go very far or very fast, but it will take you to the outermost ship. Here, I've given you the coordinates.
수리함선 이름이 스킵이야?
Now, let's get the shuttle so we can head home already.
Robert, we are not going home.
Hey, hey. We'll get the shuttle first and decide what to do with it. I'm heading out to take a look at this skip.
얘네 다 죽을 거, 어차피 다 죽는데. 이게 멋있다고요? 하나도 안 멋있는데. 가자. 완전 빠지셨네.
제작, 제작돼 있다, 제작돼 있어, 작업대.
완전 빠지셨네, 이 총에.
여기 있어. 물품 제작. 아, 이거 아니구나. 청사진. 아, 이거구나.
아, 그건, 아, 아, 서친이 그건 제가 아는 사실이에요.
어. 근데 이거 만들려고 해도 저거네. 자원이 없네. 무기 제작. 아, 이걸로 가야 되나? 어떻게 만들어야 되지?
왜? 필요해?
아, 나 그냥 안 만들랜다. 귀찮다.
내가 뭐 다 해줄게. 가자.
아, 나 강화만 할게.
음. 어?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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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여기, 여기, 슈트, 슈트, 슈트.
아, 슈트 있어?
음.
음. 와, 다 마음에 안 드는 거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 이거는 둘이 같이 이용 못하는구나.
갈아입고 올게요. 띠리디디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laughs> 디지몬 진화.
몰라.
와, 최악으로 갈아입었다 진짜.
왜?
뭐 능력이 좋아서 입은 거야?
아니, 멋있잖아.
<clears throat> 나와보세요.
제가 나 강화 좀 할게. 아, 이거 반도체 이런 게 다 이런 거 쓰는 거구나. 응.
오케이. 자, 나도 한번 볼까? 이브이에이 수트, 엔티 수트 잠금 해제, 수트 갈아입기.
슈트가 옛날에는, 옛날에 나 그 엑스박스 삼백육십에 탱크 슈트 있었는데, 탱크 슈트.
음, 지금 내가 입고 있는 게 이건가? 스페셜 뭐 어떤 게 좋은 건지 모르겠다.
능력은 없어, 없는 것 같아.
어, 능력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이거 입어볼까?
응, 봐봐.
간다.
응.
이 개 멋있는 것 같아. 나 아, 약간 아이언맨 느낌이야.
어, 와!
아,
와, 뭐 그런 게 있어, 형은?
약간 대가리가 중요하다.
야, 이거 훨씬 멋있잖아.
어, 이게 훨씬 낫네. 그렇네. 나 이것도 입어봐도 돼?
아, 입어봐.
아니다. 원래 이거였구나. 아, 원래 입었던 게 이거 같다. 예. 그리고 강화를 좀 하겠습니다. 방어력, 방어력 강화해야 된다. 방어력 강화하고
아, 매스 이펙트 슈트라네, 그게.
케이식스 매스 이펙트요?
응.
그 매스 이펙트 게임 말하는 거야?
어.
이런 게 또 있어? 이게 같은 회사인가 보네?
형이 했었나 보네, 게임을.
어, 매스 이펙트 하긴 했는데 너 뭐 하세요?
<laughs>
응. 근데 강화할 게 체력, 체력 강화 못하고 바뀌어야겠다.
됐어?
응.
가자.
어, 개멋있다, 대가리.
Isaac, Norton here.
Why are you contacting me on a private channel?
Because I need to know if you're on my side.
나 이거 누르면 안 자지는데.
We're taking sides now?
I know you two had a thing, but she's
맵이 안 떠.
그거 알에스를 오래 눌러야 돼.
mine now, and I love her too much to let her do this.
저 이거 모르겠어요. 왜 뭐, 뭐 하면 주는 건지.
If she's right and this is the marker homeworld, maybe there's a chance of stopping
아, 누르고 있어야 되는구나.
어, 오래 누르고 있으면 떠.
this.
Look, we both know how this is going to end.
일로 가야 되는.
이게 그 데드 스페이스 원 난이도 다 깬 사람 주는 걸걸?
If they found a way to stop the markers two hundred years ago, don't you think we'd all be safe by now? It doesn't add up. Oh, I get it. I get it. You think you and her.
아, 뭐야 이것도.
Yeah, well, forget it.
위에 가서 뭐 해야 되나?
She's over it, all right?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저기네.
어디?
저기 백 미터 떠 있잖아.
Do you guys hear this? My rig's picking up some kind of looping message.
It sounds encrypted. It's coming from the research vessel C M S three.
어, 몇 시까지 하나요?
This could be really important.
If I get a chance, I'll check into it,
어, 근데 계속 할 것 같은데?
아,
Santos.
응.
알겠습니다. <laughs>
Isaac out.
이거, 이거 산소잖아. 그거야?
어, 이거야.